생활생활!
기쁨을 발견해요.
랄랄라!
네, 어, 이번 시간 이제 우리가 새롭게 소개할 곡들, 어, 새 멤버들과 함께 또 시작을 했죠.
네. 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노래 두 곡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죠.
네. 오늘 첫 번째 곡은 이백칠십 번 당신의 사랑을 찾아 라는 김진경님의 곡입니다.
첫 번째 곡이 김진경님의 노래 이 당신의 사랑을 찾아는 아마 이제 서울 청년성서 모임에서 만들어진 곡인 것 같고요.
음, 네네.
그 곡의 가사가 그 청년 성서 모임을 경험한 청년의 고백다운 그런 가사가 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네. 아하. 그냥 봉사곡으로?
그런 연수를 체험한 사람으로서 어 이제 여러 번 봉사를 하고 자신의 체험, 하느님을 만났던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들을 가사로 적어놓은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던 곡이에요.
네. 음, 네네. 네. 어, 저는 여기에 인상 깊었던 가사가 있었어요.
네.
여기 이제 후렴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약간 그 부분인데, 예, 당신의 사랑을 찾아 헤맬 때마다 그 어두운 마음 주 향기로 가득하리. 약간 어, 나는 이렇게 주님을 찾지 못하고 어둠 속을 방황하고 있었을 때 그때마저도 주 하느님의 향기로 내 삶을 가득 찼었다. 약간 이러한 신앙인의 고백이 어, 정말 솔직한 고백이면서도 뭔가 마음 깊은 곳을 울려주는 그런 가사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항상 내가 항상 내, 내가 모자라기 때문에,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느님을 찾지 않을까라는 어, 저 개인적인 신앙 고백도 어, 담아낼 수 있는 그런 곡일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체험을 한 청년들이 이제 연수나 여러 가지 피정 프로그램을 참가하고서 이제 하게 되는 고백이 이제서야 당신을 찬양합니다.
네.
뭐 이런, 이런, 이런 얘기가 그 뒤에 이제 가사에 등장을 하죠.
음.
이제서야 주께 감사 찬양드립니다. 당신이 계심으로 제가 여기 있었음을.
아.
음.
그 아우구스티노 성인의 예, 이제 고백록에 나와 있는 부분과도 또 닮아 있네요.
뭐 늦게서야 뭐 당신을 사랑했습니다. 네. 많은 청년들이 체험을 이렇게 하면 이런 고백들을 하는 순간들이 가끔씩 있죠.
네. 네.
음, 그런 청년들 만났었고 또 그런 청년이 많아지기를 저희가 희망하는 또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음, 이런 곡을 통해서 그런 체험의 어떤 이야기들을 상기시킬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이번 이백칠십 번에 나온 당신의 사랑을 찾아라는 노래고요.
네. <clears throat> 네.
노래 느낌은 음, 너무 좋았어요. 너무 그 뭐랄까 그냥 전개가 확실한, 그래서 점점 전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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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예, 이렇게 절정이 딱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어, 조금 가요 같은 느낌도 있어요.
음. 격정적으로 갔다가 풀어졌다가 막 이랬던. 음. 오.
어, 제가 여기 있음을 감사해요 하는 그런 라인은 가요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어, 너무 너무 그러니까 성가 같지 않은 거라서 음, 따라 부르기 좋은 곡이었다.
음. 음. 가볍게 따라 부를 수 있는. 네. 음.
한번 들어보시면 무슨 말씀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새로운 목소리로 처음으로 불렀던 노래죠. 또, 예, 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네, 한번 들어보시죠.
이백칠십 번 당신의 사랑을 찾아 들어보시죠.
많은 아픔과 절망 또 어둠 어려움 속에서 나갈 수 있는 것 주 하느님 아버지의 사랑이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기에 많은 아픔과 절망 또 어둠 어려움 속에서 나갈 수 있는 것 주 하느님 아버지의 사랑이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기에 가끔 삶에 지쳐 당신을 외면했었고 때로는 내가 중요해 아버지 사랑 알지 못했네. 당신의 사랑을 찾아 헤매일 때마다 그 어두운 마음 주 향기로 가득하리. 이제서야 주께 감사 찬양 드리네. 당신이 계심으로 제가 여기 있음을 감사해요. 가끔 삶에 지쳐 당신을 외면했었고 때로는 내가 중요해 아버지 사랑 알지 못했네. 당신의 사랑을 찾아 헤매일 때마다 그 어두운 마음 주 향기로 가득하리. 이제서야 주께 감사 찬양 드리네. 당신이 계심으로 제가 여기 있음을 감사해요. 당신이 계심으로 제가 여기 있음을 감사해요.
아, 좋네요. 네, 그냥 따뜻한 느낌의 뭔가 여운도 있는 것 같고.
감사해요. 음. 네.
네.
노래가 좀 난이도가 높이가 좀 있어서 어, 뭐 여성들이 부르기엔 어쩔지 모르겠지만 음, 그래도 뭐 부드럽게 같이 찬양을 이렇게 더불어서 할 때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러니까요.
음, 좋았습니다. 당신의 사랑을 찾아.
네. 다음 곡은 이백칠십일 번 당신의 품으로 라는 곡입니다.
음, 성령님.
박성령님께서 이제 작곡을 해주셨던 곡이고요. 어, 루카복음 십오 장이라고 써있는데 아무래도 그 가사 내용을 읽어보니까 돌아온 탕자의 비유, 그러니까 되찾은 아들의 비유와, 어, 굉장히 그 가사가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네. 음, 루카복음 십오 장 딱 하면 그냥 되찾은 아들 탕자 이야기.
네. 네. 다 되찾은, 되찾은, 뭐 되찾은 양의 비유, 되찾은 은전의 비유, 뭐 되찾은 아들의 비유 다 이렇게 나오는데 뭔가 이제 되찾았다는 것은 이제 주님의 입장에서일 것이고요.
<laughs> 예, 예, 예. 음, 네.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는 다시 돌아갔다, 뭐 약간 그런 느낌이 있겠죠.
그렇죠. 음. 나 돌아갈래.
네.
그 가사에 보면 이제서야 이제 당신의 이름을 제가 다시 부릅니다.
음, 음,
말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저의 모습을 사랑해 주셨던 나 당신께로 돌아갑니다.
음. 그,
얼마나 아파하셨을까 뭐 이런, 이런 가사가 나와요.
그쵸. 그, 그 부분이 딱 성경 구절에 아버지 제가 딱 그러면서 이제 자신의 상황을 고백하는 그 아들, 그러면서 그 아들을 이제 품어주는 아버지의 그 크신 손을 이제 연상시키면서 굉장히 감동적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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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가사의 뉘앙스가 어, 조금은 뭐 우리 성서 모임 청년이 만든 곡 같진 않고요. 이 곡은 뭐 약간 조금 연령이 좀 있으신 분이 만드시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좀 들어요.
음. 어, 그래요? 어, 이제 가사만 봐도 막 연령이 막 나오고 작자의 의도 막 이런.
그냥 느낌이 그렇습니다. 얼마나 아파하셨나 이런 데가 좀 있어가지고 리듬 속에 그래서 이런 리듬을 잘 안 쓰니까 아마도 좀 그런 게 있지 않았을까.
<laughs> 아. 아.
그러면서 이 정서, 그러니까 토, 탕자의 이야기를 우리가 정서로 삼을 때 가사를 쓸 때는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세월이 좀 있, 있어야 또 가능하지 않나 뭐 싶은 생각도 좀 들어요.
오. 어, 약간 설득력 있는데요?
네, 서, <laughs> 약간이요.
예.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이, 아니, 이 부분을 그냥 딱딱딱 떨어지게 불렀다면 또 약간 그런 돌아온 그 사람의 어, 약간 그 애절한 마음, 약간 죄송한 마음이 덜 표현되지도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런 것 같다. 뭐 이런. 음. 음, 맞아요. 음, 맞아. 그래서 일반적으로 성, 어, 성가에 이렇게 꾸밈음을 잘 안 넣는데 여기 꼭 굳이 그랬어요.
약간 꺾어주니까. 예.
이렇게 아파하셨을까 하는 물음 속에 거기다가 딱 이렇게 꾸밈음을 넣, 어, 나 이렇게.
약간 꺾어줬어요. <laughs> 싼, 싼 표현?
<laughs> 네, 그렇게 한 것 같아서 어, 어, 이 곡을 또 들어보시면 이 곡도 사실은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laughs>
돌아가겠다는 의지가 결연하게 보이는 마지막 리듬 구절도 있고 라인도 있고 어, 뭐 나름 우리가 또 함께 찬양하기 좋은 곡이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러게요. 이 복음 말씀이 나왔을 때 이 곡을 묵상곡이나 아니면은 뭐 봉헌성가로도 저는 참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음흠.
예, 우리가 이제, 어, 예물봉헌 준비를 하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음. 네, 들어볼까요?
예, 들어보시죠. 이백칠십일 번 당신의 품으로.
돌아갈래.
감히 부를 수 없어요. 당신의 이름을 감히 말할 수 없어요. 당신 사랑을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 주시는 나 당신께로 돌아갑니다. 얼마나 아파하셨나, 얼마나 나를 기다리셨나. 이제 나 돌아갑니다. 당신의 품으로 나를 받아주소서. 이제 부를 수 있어요. 당신의 이름을 이제 말할 수 있어요. 당신 사랑을 변함없는 사랑으로 날 안아주시는 나 당신께로 돌아갑니다. 얼마나 아파하셨나, 얼마나 나를 기다리셨나. 이제 나 돌아갑니다. 당신의 품으로 나를 받아주소서. 나를 받아주소서.
네, 네, 좋죠?
아, 네. 네네.
음,
뭔가 앞에 우리가 지금 이백칠십 번, 이백칠십일 번이 다 당신, 뭐 당신의 뭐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하느님을 이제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고, 뭔가 이제 그분 품을 이제 그리워하게 되고, 약간 이런 주제의 노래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공교롭게도 뭐 두 곡의 분위기가 좀 닮아 있었고 주제도 좀 비슷하게 이제서야 당신을 뭐 알아보고 찾아보고 돌아가고 하는 느낌들이 같이 있었어서 이번, 이번에 소개해드린 이 두 곡은 그런 맥락에서 이해를 또 해보시면 좋겠다, 또 찬양을 느껴보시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네네. 이제서야. 음. 네, 우리는 늘 결국에는 어, 하늘나라의 시민권이 있는 사람들이죠.
음, 시민권.
예, 시민, 시민이고 또 결국에 언젠가 본향으로 돌아갈 날만 기다리고 있는, 어, 우리 신앙인들인데, 또 이런 노래들 자주 부르면서, 어, 우리의 마음을 또 잘 이제 보살폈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새 멤버들과 함께, 어, 꾸며본 이번 또 생기발랄 또 새로운 어, 또 버전의 찬양 두 곡을 함께 들으셨고 앞으로 이 새 멤버들과 함께 쭉 해나갈 예정이죠.
네. 잘해요? 잘하네.
뭐 다 선수죠 뭐. 네.
<laughs> 제이피엠도 잘했지만, 네, 물론, 아, 제이피엠이 최고죠.
어, 제이피엠도 잘했죠.
예, 하지만 편집하겠습니다.
제이피엠 이최고라고요? <laughs> 네.
<laughs> 네.
제이피엠 생활성가 가수들 모든 분들이 또 이렇게 다 출중하게 또 잘 연습하고 노력하고 있다는 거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너무 정말. 네.
네, 좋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새로운 곡들로 인사를 또 드리겠습니다.
네.
생활성가의 발견해요.
기쁨을 랄랄라.
랄랄라.
모든 영광 받으신 내 주님을 찬양하라.
주의 말씀 따라서 살기 원하는 너의 소중한 마음.
라우다테 도미눔.
음,
이백팔십일 번 라우다테. 하나 둘.
라우다테.
라우다테.